안 그래도 추운 날에 영적으로 얼어붙은 날에 기도의 불을 통해서 녹여야 다시 힘을 얻지 않겠습니까? 혼자의 기도는 뜨겁게 기도하지 못하더라도 함께 우리가 초대교회에 함께 모여서 합심해서 통성으로 기도했던 것처럼 그렇게 기도한다면 지쳐있는 교회들과 성도들과 이민족의 새로운 기폭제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아멘입니다. 네. 대구 기독교의 모든 이야기가 모이는 곳 당찬 오일장이 열렸습니다. 아, 우리가 밥 먹듯이 해야 되는 게 뭘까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기도가 아닌가 싶은데요. 오늘은 그 기도의 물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은혜로운 동행 기도운동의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동막교회 송기섭 목사님 그리고 참좋은교회 이윤찬 목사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당찬 식구분들한테 인사 부탁드립니다.
예, 뭐 새해에도 자족하심으로 행복한 삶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윤찬 목사님도 인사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대구 수성구 파동에 있는 참좋은교회 이윤찬 목사입니다. 이번 기도회 준비를 위해서 총무로 섬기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이천이십이 년 새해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우리 덕담도 하나씩 나눠주세요, 목사님.
그럴까요?
네. <laughs>
자, 하나님 안에서 버틸 수 없는 고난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인내함으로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버티고 견딤으로 꼭 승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 아멘입니다. 덕담 하나 더 들어보죠. 이윤찬 목사님.
예, 저희 교회 표어가 이번에 다시 새롭게 하소서라고 정했습니다.
음.
우리의 영과 육, 또 환경들도 새로워졌으면 좋겠습니다. 방송가족 여러분도 행복하시고 새로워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입니다.
축복합니다.
아, 아멘입니다. 오늘은 다른 날보다 조금 더 은혜도 넘치고 에너지도 넘치게 시작을 한 것 같은데 어, 전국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운동이 있습니다.
예.
이름하여 은혜로운 동행 기도 운동입니다. 이 얘기를 좀 나눠볼 텐데요. 이윤찬 목사님, 이 기도 운동이 이천이십일 년 작년부터 시작이 된 거죠?
예, 저희 교단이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측 교단인데요.
음. 네.
아, 총회장이 되셨던 우리 배광식 총회장님이신 분이 아, 기도를 하셨죠.
네.
기도하시면서 이 기도회를 준비하셨는데요. 이 목사님은 십육 년 동안 매일 주일 저녁마다 산기도를 그렇게 하셨답니다.
음. 산기도.
예, 그래서 그 기도의 힘을 온 교단이 같이 누렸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고 총회장이 되시면서 그 일성이 기도하는 교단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시고 그 일로 이제는 이십이 년도에 전국에 있는 교회가 함께하는 그 기도 운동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네. 아, 그러면 대구 지역만 하는 게 아니라 전국적으로 지금 기도 운동이 펼쳐지고 있는 거죠?
예, 저희 지금 현재 열네 개 지역 그리고 백육십삼 개의 노회가 있는데 그 전체가 전국에서 다 진행되고 있다고 생각하면 되실 겁니다.
네. 그럼 백육십삼 개 노회면은 노회 안에 또 교회들이 있으니까 몇 개 교회가 함께하는 거예요?
그렇죠. 어, 꽤 많은 교회죠. 우리 교단 전체로 하면 일반 교회 이상이니까요.
그러니까요.
예, 예.
아, 굉장히 많은 교회들이 다 함께 이 은혜로운 동행 기도 운동에 참가하고 계십니다. 어, 어떻게 시작하게 된 건지 말씀해 주셨는데 올해 그러면은 뭐 목적이나 주제 같은 게 있나요?
예, 그 이름 자체가 은혜로운 동행 기도인데요. 음. 우리 온 교회가 함께 하자는 것이기도 하고, 에, 그런데 이제 이 나라와 또 상황들이 참 어렵다 보니까 우리가 기도로 이 나라와 함께 하겠다는 그런 의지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우리 교단이 처음 이제 신년이 되면 신년 하례회를 하는데 이번에는 하례회를 기도회로 열어서 원래 계획은 일박 이일 동안 철야 기도를 하자.
그렇죠. 네. 음.
그래서 온 교회가 모여서 철야 기도를 하기로 결정을 했는데 이 코로나 상황이 어렵다 보니까 하루에 모여서 세 시간 동안 신년 하례 기도회를 했습니다.
네. 그렇죠.
참 뜻깊게 기도로 정말 우리가 동행하고 교회를 돕고 또 나라를 도왔으면 좋겠다.
음. 음.
바로 이것 때문에 이렇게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네, 안 그래도 그 제가 사진을 미리 봤는데요. 기도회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 하셨고 이렇게 띄엄띄엄 앉으셨지만 네. 정말 그 십자가를 향해서 모든 분들이 엎드리고 있는 그 사진을 보면서 아, 이게 참 은혜가 가득한 그런 현장이 아니었나, 어, 저도 함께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대구 지역에서도 은혜로운 동행 기도 운동이 진행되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좀 설명해 주세요.
예, 전국에서 이제 기도회가 모이고 있습니다만 십사 개 지역입니다만 대구에서는 한 번이 아니라 연합기도회를 두 번 하자 해서 동쪽과 서쪽에서 두 차례에 걸쳐서 연합기도회가 먼저 진행됩니다.
어, 네.
먼저는 이번 십육 일 날 오후 두 시에 회장님이신 송기섭 목사님 시무하시는 동막교회에서 동쪽 지역에 있는 노회들이 모여서 연합기도회를 하고요.
네. 아,
그리고 이십일 일 날 여덟 시 삼십 분에는 내일교회에서 서쪽 지역에 있는 성도들이 연합해서 기도하도록 합니다.
네.
그리고 그 이어서는 이제 각 노회별로 다 순서가 정해져 있는데요. 여덟 개의 노회가 이 대구 지역에 있는데 그 노회가 각기 시간을 정해서 그 지역에 있는 교회들과 함께 기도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동쪽에서는 동막교회, 서쪽에서는 내일교회, 동막교회 송기섭 목사님.
예, 그렇죠.
아니, 네. 코로나 때문에 근데 쉽지가 않잖아요, 이게.
예. 근데 코로나 때기, 예, 때이기 때문에 지치고 힘들수록 뭔가 생기를 불어넣어야 아, 힘들고 지친 자들이 살아나지 않겠습니까?
음. 아멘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꼭 해야 된다. 살기 위해서라도 해야 된다 생각하고 있죠.
아, 왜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요즘은 이제 교회에서 뭘 한다고 하면 아, 좀 부담스러워 하시더라고요. 상황이 상황이니만큼 좀 조심스럽잖아요.
그렇죠? 예.
좋게 얘기하면. 그래서 전혀 부담이 없으신 것 같고 <laughs> 오히려.
예, 왜냐하면 어, 한 이 년 동안에 우리도 코로나 때문에 혹시 확진자가 나오지 않을까 두려움 염려 있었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잘 버티고 견디고 왔으니까 또 결국은 두려움은 믿음으로 이겨내야 되고 또 믿음으로 두려움을 극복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함께 해서 오히려 다시금 이것이 거침돌이 아니라 디딤돌을 만들어가기 위해서라도 해보자 해서 우리 교회에서도 성도들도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있습니다.
음. 아멘입니다. 아멘입니다. 네. 아, 아주 동쪽의 동막교회에서 어, 십육 일 오후 두 시죠. 네, 은혜가 가득한 동행, 동행 기도 운동이 열릴 줄 믿습니다. 네, 아, 많은 분들이 함께 하고 싶어 하실 것 같은데 일반 성도님들은 어떻게 참여하실 수 있는지도 좀 소개 부탁드려요.
예, 멀리서 오시면 힘들까 해서 저희가 각 노회별로 또한 연합기도회가 준비되어져 있는데요. 공지된 장소에 함께 오시면 되겠고 또 유튜브를 통해서 중계를 하니까 은혜로운 동행기도 검색하셔서 동참하시면 됩니다.
네.
이런 방법 저런 방법 우리가 다 쓰면서 이 코로나 시대 이 년을 지나왔습니다마는 최종적으로 해야 될 것은 기도가 아닌가 생각하고요.
음.
성도들이 함께 이 기도에 동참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함께 하고 싶어요. 함께 하고 싶은데 그 기도가요, 맨날 하는 건데 왜 어려울까요? <laughs>
아, 그런 것 같아요. 장작이 하나만 가지고는 끝까지 다 탈 수가 없어요.
네. 아, 장작이 하나만 가지고는 끝까지 탈 수 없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 장작이 서로 기대어서 함께 불 붙어야 오래 불 붙고 더 활활 타붙고 또 오래 붙을 수 있으니까.
음. 음.
그래서 기도 운동은 장작이 여러 곳에 모여서 함께 불을 붙여서 함께 불태우는 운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아, 성령의 불을 태우는 운동인가요?
그렇죠. 예. 안 그래도 추운 날에 영적으로 얼어붙은 날에 기도의 불을 통해서 녹여야 다시 힘을 얻지 않겠습니까?
아, 좋습니다. 저는 사실은 거꾸로 생각했거든요.
네.
기도에 자신이 없으니까 아, 이런 데 가면 조금 뻘쭘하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거꾸로네요.
그럼요.
네, 거꾸로 모여야 된다, 이럴 때일수록.
그럼요.
네, 오프라인으로 모이는 게 좀 어렵다 싶으신 분들은 아까 이윤찬 목사님 소개해 주신 것처럼 온라인으로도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 우리 다 같이 성령의 불을 지피는데 함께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아멘.
아멘입니다. 이번에 혹시 특별하게 노회 차원에서 혹은 대구 지역에서 기도 제목으로 꼽고 계신 게 있을까요?
예, 크게 저희가 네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려고 합니다.
네.
먼저는 회개와 또 사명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고요.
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우리 총회 교단과 이 기도의 운동이 불붙기를 원한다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고요. 대구 지역, 대구 지역과 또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합심해서 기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아멘입니다. 네 개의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져볼 거고요. 제가 듣기로는 그 기도회를 위해서 매뉴얼도 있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예, 전국적으로 같은 형식으로 기도회를 했으면 좋겠다 해서 그 메뉴를 준비하고 있고요.
음.
아, 다 같이 사명선언문도 외치고 또 기도하고 또 헌금을 통해서는 대구 지역 교회를 돕고 또 미자립 교회를 지원하는 일에도 사용하기를 원하고, 이 불길들이 다 전국에서 모인 다음에 마지막에는 전국 대회를 하게 됩니다. 전국 기도회를요.
어, 네.
그때 다시 한번 불이 확 붙어 오르기를 <laughs> 그렇게 소망하고 있습니다.
아, 또 불길들이 모여서 더 큰 불길이 이루어지는데 전국 대회가 사월경 아닌가요?
예, 맞습니다. 사월에.
사월 언제인가요?
부활절 바로 앞주인, 예, 그 주간에 마지막 기도회를 하고 그리고 이제 부활절을 맞이하도록 아마 그때 역사가 일어날 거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아. 네. 아, 저는 개인적인 욕심이 있다면 모든 지역에서 다 불씨들을 가지고 오겠지만 우리 대구 지역의 불씨가 조금 더 컸으면 하는 <laughs> 그런 욕심이 있습니다.
아멘입니다. 예.
예, 확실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많은 분들이 더 많이 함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번에 은혜로운 동행 기도 운동을 통해서 우리 대구 지역 교회 혹은 우리 사회에 아, 기대하는 바가 있다 이런 게 있으실까요?
예. 어쨌든 어, 기도 운동하면 뜨겁다.
음.
그렇잖아요.
네.
추운 겨울에 또 영적으로 얼어붙은 우리 마음에 녹일 것은 결국 뜨거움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혼자의 기도는 뜨겁게 기도하지 못하더라도 함께 우리가 초대교회에 함께 모여서 합심해서 통성으로 기도했던 것처럼 그렇게 기도한다면 지쳐있는 교회들과 성도들과 이 민족의 새로운 기폭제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아멘입니다. 네, 큰 위로가 될 줄 믿습니다.
아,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멘입니다. 우리 이윤찬 목사님도 이번 운동 통해서 기대하시는 바가 있다면요?
에, 먼저 총회장님 이야기를 했습니다마는 그 목사님이 산기도를 통해서 받았던 은혜가 이제는 그분뿐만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전달되었으면 좋겠다.
네.
이게 아마 그분의 마음이었을 겁니다.
네.
그 마음처럼 우리나라에 있는 많은 목회자들이 정말 기도회가 아니라 기도를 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어서 모두에게 그분이 경험했던 은혜들을 같이 음.
음.
누렸으면 좋겠다 싶고요. 성경에 그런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성을 막으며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 한 사람을 찾겠다 하셨는데 그 한 사람이 오늘 방송 듣는 우리 가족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입니다.
아멘.
아멘입니다. 또 은혜 가득한 축복 가득한 메시지까지 남겨주셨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두 분의 기도 제목도 하나씩 들어볼게요. 목사님.
예, 저는 지금 어, 합동측의 은혜로운 동행 기도회 대구지역 본부장이지만 또한 대구 기독교 총연합의 대표회장입니다.
네. 맞습니다.
저는 오히려 이 운동이 대구 전체에 함께 기도함으로 이전에 대구가 동양의 예루살렘이다, 한국의 예루살렘이다 하는 그 명성을 회복하는 길이 있다면 우리 함께 이 기도의 불씨를 통해서 대구 전체가 함께 뜨겁게 기도하는 운동으로 이어지기를 저는 기도하고 또 그런 기도 제목으로 함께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아멘입니다. 아, 올해는 진짜 기도할 게 많아서 바쁠 것 같다 생각 들어요.
그럼요.
<laughs> 좋습니다.
<laughs> 기도는 바빠도 좋습니다.
이윤찬 목사님 어떤 기도 제목 갖고 계세요?
예, 그 기도하는 한 사람이 기도 없는 한 민족보다 강하다 했는데 제 스스로가 조금 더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 싶고요.
음, 개인적으로도. 네.
예, 그렇죠. 예, 결국 이게 운동이 아니라 개인 각자의 영성 운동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해 봅니다.
음. 진짜 우리가 어, 영성훈련을 떠나는 것 자체가 요즘은 참 쉽지 않잖아요.
그럼요.
그래서 어디 멀리 갈 거 없이 온라인으로 혹은 오프라인으로 함께 기도하면서 아, 내가 영성훈련에 참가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고요.
좋습니다.
또 제가 생각하기에는 요즘 방학 시즌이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도 함께 좀 할 수 있으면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까지 해봅니다.
예.
아, 당찬 오일장 오늘은 은혜로운 동행 기도운동 얘기 나눠봤습니다. 여러분이 함께해 주셨으면, 여러분이 꼭 함께해 주시기를 이 시간 다시 한번 저도 바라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바라실 것 같아요. 오늘 두 분과 함께했습니다. 송기섭 목사님, 이윤찬 목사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